네, 우리는 계속해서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있죠. 성막이 세워지고 성전의 기구들이 만들어지고 또 그 성막에서 섬길 제사장들이 세워지고 그들에게 입힐 옷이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이 위임 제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준비가 갖추어진 이 성막에 정말 진정으로 채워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 안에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실 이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분향을 위한 제단을 만드는 이것은 앞선 출애굽기 25장에 기록되어 있는 다른 성전 기구들을 만드는 그런 이야기와 이어지는 것이 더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분향단의 이야기가 그 다른 기구들과 떨어져서 여기에 따로 기록된 것은 이 분향단이 가진 성격이 다른 앞선 기구들과는 무엇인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앞서 만들어진 언약궤나 등대나 아니면 진설병 상 등의 이 기물들이 성막의 공간을 채웠지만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성막에 채우기 원하셨던 것은 그런 금이나 은으로 만들어진 이런 기물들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자리에, 그 공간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로 그 성막을 가득 채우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 분향단을 통하여 아침 저녁으로 거기에 향을 피우라 라고 명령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에 이 향을 두고 우리는 가장 먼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성도의 기도가 금 대접에 담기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으로 올려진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대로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기도로 채워야 할 것입니다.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기도로 이 성전을 채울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임하시며 또 우리의 기도를 기뻐 흠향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다른 성경 구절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바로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자, 이 말씀은 우리를 일컬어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합니다. 자, 성막 안에 향기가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겠다라고 하는 오늘 출애굽기의 말씀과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하시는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내게 채우기 원하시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그 자리에 서서 우리에게서 나는 생명의 냄새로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고 소망을 주고 누군가를 살려내는 생명을 주는 그런 향기로운 삶을 살아갈 때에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곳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향기를 피워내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아침마다 저녁마다 이 향내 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향기 혹은 냄새라고 하는 것은 전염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향기는 가까이 하고 있으면 옮아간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는 이것을 보통 냄새가 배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꽃을 오래 가까이 하고 있으면 꽃 냄새가 배고요. 또 쓰레기를 가까이 하고 있으면 그 냄새가 악취가 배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의 시간 동안 얼마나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향기가 배이게 되고 거기에서부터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시대의 교회들에게 진정으로 요구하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화려한 기구로 그 무엇으로 이 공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기도하며 또 예수님을 늘 가까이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며 그 예수님을 주변에 전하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이곳에 가득하기를 주님은 더욱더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의 자리에 서신 우리 모두가 그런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출애굽기 30장 말씀을 읽어나가다 보면 이번에는 성막을 위한 세금, 즉 속전에 관한 말씀을 만나게 됩니다. 자, 이 성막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런 성소이기는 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낡게 되어지고 그에 따른 보수가 필요했습니다. 성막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비치된 크고 작은 기물들도 시간이 지나면 보수해야 될 것들이 생기기도 하고 또 하다못해 불을 피우기 위한 장작이나 기름, 그리고 우리가 앞서 나누었던 이 향 같은 것들도 계속해서 보충해 주어야 하는 그런 물품이었죠.
자, 이를 채우기 위해 보수하기 위해 필요한 물품들을 백성들로부터 직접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각 사람으로부터 성전세를 걷어서 충당하게 하셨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성전을 위하여 쓰여지는 성전세를 가리켜서 생명의 속전이라고 부르십니다. 자, 이 성전세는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만 20세 이상이 된 사람은 누구나 내야 했습니다. 그의 가진 소유와 상관없이 모두 동일하게 은 반세겔씩을 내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이를 두고 한 번 더 아주 엄히 강조하시는 것이 바로 부유한 자라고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라고 아주 엄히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에 은 세겔이라고 하는 이 단위는요, 무게의 단위로 지금 우리의 도량형으로 하면 약 11.4g 정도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성전세로 내는 은 반세겔은요, 지금의 단위로 환산하면 한 5g에서 6g 정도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찾아봤어요. 궁금해서. 은 1g은 얼마 정도 하는지 찾아봤더니 가격이 1,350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반세겔의 은이라고 하면은 지금으로 따지면 7,000원 정도 내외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의 도량형이나 아니면 당시와 지금의 이 은의 가치가 같지 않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렇게 얼마입니다라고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그 반세겔을 드리는 그 성전세의 의미가 그냥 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속전, 즉 죽음에서 건져냄을 받은 이 생명을 받은 데에 대한 감사의 의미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은 반세겔은요, 사실 결코 많은 금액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이 금액을 드렸다고 해서 그것이 감사의 의미로 족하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엄밀하게 말하면요, 우리가 받은 그 생명의 값은 너무 비싼 것이기 때문에 그 가치대로 우리가 받은 대로 돈을 내야 된다고 한다면 그 누구도 그 값을 온전히 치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누구나 낼 수 있는 그만큼의 액수로 이 생명의 속전을 그들에게 요구하셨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를 위한, 우리의 생명을 위한 그 속전으로 치러진 대가가 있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었습니다. 그것이 아니고서는 그 무엇도 우리의 생명을 속전할 수 없고 값을 치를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예수의 생명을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는 반세겔이든 한세겔이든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드려도 부족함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자, 만약에 이 성전의 기구들을 채우고 성전을 보수하고 유지하는 일이요, 단순히 그런 물질들을 모아서 그것으로 채워지는 것이라면 사실 모두에게 똑같이 이 은 반세겔을 걷는 것보다 몇몇 부유한 자들에게는 더 많은 것을 내도록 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 효율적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방법으로 이 성막을 채우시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모든 백성들의 동일한 헌신, 그들의 생명 같은 헌신으로 이 성막을 채우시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교회에 채워야 할 것이 역시 어떠한 돈이나 아니면 물질적인 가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생명 같은 우리의 헌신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헌신은 몇몇 사람의 특별한 헌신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로 생명을 얻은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드려야 할 그런 헌신입니다. 오늘 우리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이러한 것들로 아름답게 채워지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닮아서 내뿜는 향기와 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헌신이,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그 기도가 가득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서 내가 너와 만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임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임재의 경험이 우리 삶에 가득하도록 아침 저녁으로 애쓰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